보통 10시간, 11시간 앉아 있거든요. 운동을 한다고 해도 10시간 이렇게 운전하는데 허리가 안 아플 수가 없거든요. 내가 이 차를 삼으로 해서 그 피로도가 반감이 됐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잘 뽑았다고 생각해요. 예전에는 10시간 하면 30만이 됐는데 요즘 경기가 안 좋은지 11시간 해야지 30만 돼요.
네.
이런 개새끼들 차를 왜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생각은 못해. 그냥 에휴, 복이 없어 나한테 걸렸나 보다 내가. 뭐 다 해결됐고.
폴리의카터뷰라는 유튜브 하고 있는데 그 기사님들 만나거나 차 관련해서 좀 여쭤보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신형 그랜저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얼마 정도 되신 거예요, 이 차는?
차가 지금 1년 6개월, 1년 7개월 됐어요.
어떻게 이 신형 그랜저를 뽑게 되신 건가요?
그때 Sonata 단종했었어요. 단종에 뭐 Kia 쪽 K9 뭐 이거보다는 그랜저가 낫다 그래서 그냥 그랜저 뽑았죠.
그랜저가 아,
K9, K8보다는 아예 그쪽으로 Kia 거 생각을 안 했었으니까, 선택지가 Sonata가 안 나왔었으니까 그랜저 아니면은 저 K9, K8이었어요.
전기차는 아예 생각 안 하셨고요?
근데 전기차는 뭐 집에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안 되니까 집에 집밥이 있으면 하겠는데 그게 없으면은 밖에 나가서 1시간 기다리고 그거는 아닌 것 같아서 집밥이 없어갖고 전기차 생각도 안 했고, 저 같은 경우는 뭐 들어가는 그 구입비에 비해서 너무 잘 뽑았다고 생각해요.
너무 잘 뽑았다고요?
예, 어차피 이거 연료비는 조금 더 들어가는 건 이미 내가 생각을 했던 거고, 근데 운전을 해보니까 예전에 Sonata 할 때 운전 차에 대한 사양이라든지 뭐 포함해서 운전의 피로도를 100으로 봤을 때 내가 이거를 그랜저 신형을 뽑고 했을 때 피로도가 거짓말 좀 보태면은 한 30, 40밖에 안 돼요. 피로도가 훨씬 일하는 데 수월하고 힘이 덜 들어.
어, 아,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보통 10시간, 11시간 앉아 있거든요. 다른 분들은 뭐 담배도 피고 나가서 쉬기도 쉬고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담배를 안 피니까 시동 딱 걸면은 6시간, 7시간 그냥 내리 운전을 해요.
네.
이 Sonata 할 때는 운전하고 나면 허리가 이렇게 일어났는데 이거 할 때 그냥 쑥 나와요. 물론 내가 이거 보조장치를 하고 있지만은 그전에 했던 안 했던 운동을 하고 있지만은 운동을 한다고 해도 10시간 이렇게 운전하는데 허리가 안 아플 수가 없거든요.
어,
난 이 차는 내가 생각 너무 잘 뽑았다 그래요. 차마다 뭐 내 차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건 뭐 약간의 결함이 있겠지만은 그 결함은 조금 스트레스 받는 거지만은 충분히 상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연료비가 좀 더 비싸고 차값이 좀 더 비싸더라도 그만큼 이상으로 편하고 몸에 부담이 덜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부담이 덜 들으니까 일을 이게 내가 애들한테 그래서 차 잘못 뽑았다고. 왜? 아니 쉬는 날 쉬어야 되는데 쉬기 싫다고.
그 정도군요.
쉬는 날 쉬어야 되는데 쉬기 싫다. 어?
개인 택시를 하시는 거죠, 지금?
예, 예. 일반 회사 택시에는 뭐 이 그랜저 신형을 뽑아주기가 좀 회사 차원에서 힘들지 않을까. 한 회사 봤어요. 있는 거 봤어요.
아, 개인 택시 몇 년째 하고 계신 거예요?
저는 이제 이거 뽑으면서 말했어요. 그전에는 이제 개인 택시 하려고 법인 택시를 한 3년 넘게 했죠. 하고 나서 이제 자격이 돼서 이걸 뽑으면서 그때가 마침 내 환갑이었어요. 환갑 기념으로.
아, 환갑 선물로 딱 그랜저랑 함께 개인 택시를 시작하신 거네요.
네.
타는 그 승객들도 좀 좋아하죠.
아, 다 좋아하시죠.
크고 편하고.
크고 편하고 하니까 승차감도 있고 하니까 이게 엄밀히 따지면 제 사무실이에요. 제 사무실에 오시는 방문하시는 승객들 그분들이 좋아하면은 내가 사무실을 조금 임대료를 더 주고 쓰는 어떤 보람을 느끼는 거죠.
그렇죠.
월 지출료가 나가는 게 내 임대료라고 봐요.
임대료를 좀 더 주더라도
임대료를 좀 더 주더라도 좀 고급스러운 곳에서 고급스럽게 손님들을 모실 수 있다. 아주 좋은 거죠.
어,
이게 어떤 뭐 화려식 뭐 있는 뭐 보여주기식 이건 아니고, 그렇죠.
네. 정말 필요한 지출이라고 생각을 하신 거네요.
필요한 지출이고 승객들이 좋아하면 나도 기분이 좋아요.
그런 좋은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네요.
예, 제 사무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사무실이 저 10시간 이상 여기 있으니까요.
맞죠? 사무실 맞죠?
사무실이죠. 그러니까 내 사무실이 좀 더 안락하고 편안한 곳에서 근무하고 싶어 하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닐까요? 근데 거기에 따른 부수적인 요인, 부과된 요인, 임대료 좀 더 나가는 거 당연한 거고.
일하는 사람도 좋고 오는 고객도 좋고 다 좋네요.
예, 예, 예.
네.
일이 하는 너무 편해.
네, 아까 말씀하신 차의 결함이라든지 그런 거 스트레스를 좀 받으신다고 하셨는데 그건 어떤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예. 이 차가 처음에 시동 꺼짐이 있었어요.
시동 꺼짐 현상이요?
네.
네.
그래서 한 달 동안 고생을 했죠. 다 이제 해결됐고, 물론 그때 스트레스, 우리는 이거는 하루 일을 못하면 우리는 바로 수입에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차가 잘 고쳐지고 안 고쳐지고 중요한 것보다 하루 일을 하느냐 못하느냐 그게 중요해요.
네.
왜 이거는 대차가 안 돼. 다른 승용차는 대차 하면 되잖아요. 이건 대차가 안 돼요. 차 고장나도 무조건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가 고장나서 공업사 들어가면 그때 일을 못 하는 거야. 하루에 30만씩 까지는 거예요. 그런 스트레스 때문에 한 달 동안 했는데 잘 됐고,
어떻게 그 해결을 하셨어요?
뭐 공업사 갖고 여러 번, 여러 군데 손을 봤죠. 어?
아,
처음에는 뭐 정화 플러그 문제다. 정화 플러그 다 갈았어. 그래도 또 그래. 그래서 뭐 참 또 다른 데를 보다가 그래서 내가 연료계통 문제 같다. 내가 얘기를 했어요. 연료계통 문제 같다 이거.
네.
내가 타보니까 차가 울컥울컥 하는 게.
네.
그래서 throttle valve를 교체, throttle body를 교체하니까 아무 문제 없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엑셀을 밟으면은 소음이 생겨. 아까 언덕 그 소월길 올라올 때, 언덕 올라올 때는 엑셀 밟으면 힝 소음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뭔가, 이게 지금은 소음이 없어요. 달릴 때는.
네.
달릴 때 또 엑셀을 밟으면 또 생기긴 생겨요. 저속으로 밟으면.
신차인데도 근데 그런 문제가 좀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그거는 뭐 아예 내가 복이 없어서 이런 차가 나한테 걸렸나 보다, 이런 개새끼들 차를 왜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생각은 못해. 그냥 에휴 복이 없어서 나한테 걸렸나 보다 내가. 어?
네.
뭐 다 해결됐고.
제가 듣기로는 또 뭐 엔진 오일이 막 많이 줄어든다 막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거든요.
그런 사람들도 있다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는 없었고요. 뭐 엔진오일은 어차피 소모품이니까 우리가 8,000km, 10,000km 달면 교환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때 찍어보면은 이제 8,000km쯤 찍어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갈 때 됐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만큼 줄어들게 되면 엔진오일은 어차피 새는 게 아니면 어차피 소모품이니까요. 샌다 그러면 문제가 되지만 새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게 하루 정도 일을 못 하시면은 뭐 일평균 거의 막 30만 원 정도가 까지는 거예요.
그렇죠. 하루 30분까지는 그죠.
막 일주일에 막 6일 정도 일하세요, 그러면? 하루 정도 쉬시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죠.
6일씩 거의 하루 10시간에서 11시간을 하시면은 그래도 수입은 좀 나오는 편이네요, 그래도.
11시간은 해요. 요즘에 예전에는 10시간 하면 30만이 됐는데 요즘에 경기가 안 좋은지 11시간 해야지 30만 돼요.
네.
그 11시간이라는 게 내가 집에 나와서 뭐 여러 개 다 하는 게 아니고 오로지 운전만 한 시간. 오로지 운전만 한 시간.
중간에 식사도 하시고 하셔야죠.
그렇죠. 그거 다 빼고. 그러니까 이게 보통 노동이 아니에요. 이런 보통 노동이 아닌데 내가 이 차를 삼으로 해서 그 피로도가 반감이 됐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래서 난 이 차는 참 잘 샀다. 그래서 한 가지 또 다른 고급 차들도 다 이제 오토 크루즈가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야간에 하잖아요.
네.
오후 한 서너 시에 나와서 새벽 2시쯤에 들어가요.
네.
2시에 2시 반 사이에 들어가는데 야간에 하게 되면 경기도 쪽권으로 많이 가요. 수원, 용인, 안양, 안산, 김포, 뭐 어디, 뭐 남양주 안 가는 데가 없거든요. 근데 거기 이제 고속도로 일반 도로 딱 올라가면 이제 오토 크루즈를 쓰니까 내가 운전을 안 해.
네.
얘가 다 해요. 난 자꾸만 이렇게 앞에 전방만 주시하고.
아, 엑셀도 안 밟으세요?
엑셀, 오토 크루즈 엑셀 안 밟죠. 그거 내가 맞춰놓으니까.
어, 네.
비싼 차는 다 오토 크루즈 있더만요. 나만 이것만 그런 줄 알고 신세계를 본 줄 알고 막 자랑을 많이 했지. 야, 이런 게 있더라. 신세계다, 야. 그랬더니 비싼 차는 다 있어요. 그러더라고. 그러냐?
아하.
<laughs> 근데 그 다 있는데 일반인들은 사용을 잘 안 해.
음.
출퇴근만 하고 또 어디 멀리 가더라도 많이 사용을 안 해보니까 여기에 대한 오토크루즈에 대한 신뢰성이 부족해서 불안해서 핸들을 못 놔요. 못 놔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번 해보니까 오, 괜찮네. 물론 그렇다 그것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항상 핸들을 잡고 있죠. 잡고 있는데 보니까 내가 엑셀을 안 밟고 그냥 가만히 이러고만 있어도 목적지 가니까 너무 운전이 편해요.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랜저를 신형을 뽑겠다 그러는데 나한테 문의를 하더라고. 기사가요.
네.
뽑는데 자기는 그 스마트 크루즈를 옵션 안 넣었다고. 아니, 스마트 크루즈 옵션 안 넣으면은 그랜저 뽑을 이유가 없다.
네.
당신이 스마트 크루즈 한번 해봐라. 얼마나 편한지.
네.
이거 별거 아니야. 별거, 나도 처음엔 별거 아닌 줄 알았다. 에? 근데 해보니까 반은 얘가 벌어요. 반은 내가 벌고.
최근에는 그래도 이제 Sonata가 다시 나오잖아요.
네, 지금 여기서 생산되는 게 아니고 100% 중국에서 생산되는 게 가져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많이 뽑으시더라고요. 최근에는.
그것도 차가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이 그랜저 같은 경우는 차값에 할부로 뽑게 되면 할부금에다 감가상각에다가 연료비에다가 따지면은 저 Sonata보다는 경비가 많이 들어가는 편이죠. 그러니까 경비가 그만큼 들어가면은 기사들은 일을 더 해야 돼.
네. 네.
근데 기사들은 연세들이 많이 드신 분들이에요. 일 더 하긴 힘들어. 기존의 일을 하고 똑같이 하려고 그러면 Sonata로 갈 수밖에. 그 Sonata도 조금 예전 Sonata보다 더 비싸다.
아, 네.
저게 나온 게. 근데 뭐 괜찮다라고도 얘기하시더라고요. 난 뭐 못 봤는데 연세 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경비 들어가는 부담을 이 택시는 어떤 기술로 어떤 나의 어떤 그 머리로 이렇게 보충하는 게 아니고 몸으로 시간으로 떼야 되거든요. 경비가 하루에 10만 원 더 들어간다면 10만 원 더 벌어야 돼. 그거 10만 원 더 버는 기술이 있는 게 아니고 몸으로 떼어야 되잖아요. 그럼 몸이 건강치 않은 사람들은 그렇게 못하죠. 연세 드신 분들도 그렇게 못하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환갑은 택시 회사에서는 젊은 편이거든요.
네.
택시는 <laughs> 이제 환갑이니까 젊으니까 하는 거고, 나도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은 못하겠죠.
네.
대신에 이제 이 차로는 다른 차로는 못 바꿀 것 같아. 이 차로 계속 하는데 다음에 대차하더라도 조금 일을 덜 하게 되겠죠. 매일 하루에 1시간 넘게 달리기를 하거든요.
아, 매일 달리기를 하세요?
매일까지 힘들어도 일주일에 최소한 4, 5일.
출근하기 전에 하세요? 오전에?
혹시 내가 일어나서 내가 몇 시에 일어나, 따뜻 10시에 일어나면은 한 11시쯤에 하는 거고, 12시에 일어나면 1시쯤에 하는 거고요. 밥 먹기 전에.
어,
뭐 그 전날 쉬었다 그러면 한 아침 8시면 일어나거든요. 저는 쉬는 날은. 그러면 아침 8시에 나가는 거고. 일어나서 바로.
그때까지 기사님들 만나서 여쭤봤을 때 운동을 해야 된다고만 하고 실제로 하시는 분은 거의 못 봤어요.
해야 돼요. 그거 안 하면은 망가져요. 금방 망가져요. 그래서 갔다 와서 집에서 한 20분 정도 코어 운동하고 홈트레이닝 하는 거죠. 홈트. 해야지. 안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10시간, 11시간 이렇게 앉아 있어요. 금방 작살나요.
이제
그냥 앉아만 있나 온 신경을 다 쓰면서 앉아 있는데요.
오히려 이제 피곤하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것 같거든요. 그걸 이겨내고 해야 되는 거군요.
해야 돼요. 근데 해야 되는데 나 안 해봤어. 내가 저도 안 했었는데 내가 아프니까 내가 아픈 게 아니더라고. 온 가족이 다 아파. 내가 아프니까 애들도 그렇고 마누라도 그렇고 일을 못해. 나한테 신경 쓰더라고.
어, 어,
아, 이거 내가 아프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개인적인 것보다도 가족을 위해서 내가 운동을 하는 거예요.
가장의 책임감이네요.
그렇죠. 당연하죠.
신형 그랜저 관련해서 좀 여쭤봤는데 오늘 상세하게 답변을 느낀 점을 잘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뭐 제가 느낀 거니까요. 그래서 내가 현대 직원들을 내가 한번 태웠어요. 아, 차 막 잘 만들어서 고맙다고 인사했다니까. 그 정도니까요. 아, 고맙다고 차 잘 만들어줘서. 두산중공업 직원들 태웠고 주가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다 까지게 만드냐고 야단도 치고.
아, <laughs>
<laughs> 근데 요즘 두산중공업 많이 올라가대. 짜증나게 다 파니까. <laughs>
그쵸. 원래 팔면 올라가죠.
예. 원래 주식이 그래. 내가 팔면 올라가고 그래요. 여기다 세워드릴게요.
네.